안녕하세요 여러분, 우기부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요, 우리의 중국어 듣기 실력을 높이는 컨텐츠입니다. 많은 분들이 듣기 실력을 높이고 싶어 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원어민의 정말 속사포 같은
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
말하기를 바로바로 알아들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은 언어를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이 고민하시고 정말 그 비밀만 알 수 있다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우리 듣기 실력을 높이는데 아주 아주 필요한 접근법 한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구독 누르라고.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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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앙.
많은 분들이 듣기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접근하는 패턴이 대부분 비슷하세요. 예전에 저도 그랬고요. 어떤 빠른 스피드의 중국어 컨텐츠를 듣는다든지 아니면 원어민과 대화할 때 잘 듣지 못하는 상황이 반복이 되면요, 아, 나는 듣기가 안 좋은가 봐. 어떻게 해야 되지? 듣기 실력 높이는 법 검색. 자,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요, 무언가 안 들리는 영상이 있을 때요, 그 영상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바지가랑이 붙잡고 멱살 잡고 붙잡아 주셔야 돼요. 자, 핵심 꿀팁입니다. 안 들리는 문장이 있으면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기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설명드릴게요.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애들과 못하는 애들의 차이를 보시면 압니다. 제가 예전에는 학교에서 공부를 정말 지지리도 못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의 저의 패턴과 그리고 나중에 좀 공부 성적이 올랐을 때 이 패턴을 보면요, 우리가 듣기 실력을 높일 수 있는 그 방법의 비밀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뭘까요? 오답 노트의 유무입니다. 예전에 제가 정말 공부를 지지리도 못할 때는요, 시험을 다 친 다음에 틀린 문제를 보지 않았어요. 뭔가 틀린 문제는 앞으로 그냥 제 인생에서 다 도려내고 싶고 그냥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빨리 잊어버리고 싶었어요. 아, 그냥 그 다음 시험엔 진짜 잘 칠 거야 이런 생각만 했지, 제가 이미 친 시험지에 대해서 뭐 분석한다든지 오답이 왜 오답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시험 끝났으니까 아, 놀러 가자. 음, 공부 잘하는 애들은 반대죠. 틀린 문제는 왜 틀렸는지 찾아보고 자신의 실수로 인해서 틀린 건지 아니면 내가 그 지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게 아닌 건지 오답 노트에다가 자기가 틀린 문제들을 갈무리해 놓습니다. 자, 외국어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가 맨날 그냥 듣기만 하고 많이 중국어를 접해보기만 하다 보면 어느 날 청취 실력이 갑자기 빵 터지는 게 아니에요. 혹시 그런 환상을 가지고 계셨다면 제가 갑자기 어, 그런 환상을 빵 깨트려 드려가지고 너무너무 아, 죄송합니다. 청취 실력은 아주 과학적으로 점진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 점진적으로 늘어나는 그 실력을요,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빠르게 앞당길 수 있을 뿐이지, 뭔가 안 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빵 터지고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아기 때 뭔가 아이들은 계속 듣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귀가 빵 터졌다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아기들도 정말 오랜 시간에 듣기 훈련을 뭔가 아빠가 뭐라고 얘기하는지도 모르는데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듣다가 처음에는 아주 단어 하나만 포착을 하는 거예요. 맨날 자꾸 듣게 되는 자신의 이름이라든지 밥이라는 단어라든지 아니면 아빠, 엄마 같은 단어라든지 일단 단어를 붙잡고 점진적으로 구의 형태, 그리고 절의 형태, 나중에 전체 문장의 형태로 이 듣기 실력을 발전시켜 가는 거예요. 자, 외국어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의 듣기 실력은 점진적으로 향상시킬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냥 단순한 접근만으로 해서는 정말 천천히 정말 천천히 느리게 느리게 점진적으로 향상이 됩니다. 그러다가 많은 사람들이 포기를 하곤 하죠. 자, 조금 더 효율적으로 실력을 늘리려면요, 시험을 칠 때 내가 틀린 문제를 오답노트에다가 갈무리하는 것처럼 내가 듣지 못하는 어떤 문장이나 컨텐츠가 있다면 그것을 붙잡고 내가 왜 못 들었는지, 뭐 단어를 몰라서 못 들었는지, 아니면 아는 단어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아직 그런 똑같은 단어일지라도 빠르게 나올 때 그걸 드러낼 수 있는 실력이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 문장을 발음하는 원어민의 발음이 뭔가 흘려버리듯이 발음을 해서 내가 못 들었는 건지, 이런 이유를 분석을 하고 내가 부족한 점들을 개선시켜 가는 게 듣기 실력을 높이는데 핵심이에요. 자, 예시 하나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실 텐데요. 안에는 정말 쉬운 단어들만 있습니다. 중국어를 좀 오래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 안에 있는 단어들을 모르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근데 너무 빨리 이야기하기 때문에 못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들어보실까요?
是不是因为我喜欢你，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是不是因为我喜欢你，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是不是因为我喜欢你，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
是不是因为我喜欢你，所以就什么什么什么什么 이런 식으로 막 나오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표정은 아니셨나요? 자, 다 알아들으셨다면 정말 정말 아, 정말 정말 잘하신 거고요. 여러분들은 하산하셔도 됩니다. <laughs> 혹시 잘 안 들리셨다면 내가 이게 왜 안 들렸는지 분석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은 언어를 들을 때 뭔가 못 알아들으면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가 나고, 아, 난 듣기 실력이 왜 이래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지? 또 다른 접근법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에요. 지금 내가 듣지 못한 그거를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의 오답 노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분석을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못 들은 문장에서 혹시 단어 때문에 내가 못 알아들었나? 이 문장을 먼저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하나하나씩 단어를 보는 겁니다.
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
是不是因为我喜欢你 전부 다 쉬운 표현이죠. 是不是 정반 의문문입니다. 뭐뭐 이야 아니야 라고 했고요. 因为 왜냐하면 이란 뜻이죠. 我喜欢你 정말 정말 이건 기초회화 때 나오는 문장이죠. 我喜欢你 나 너 좋아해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是不是因为我喜欢你 내가 너를 좋아하는 것 때문에 뭐뭐 한 거 아니야 라고 지금 뒷문장과 계속 연달아 나오는데 일단 여기까지 보는 겁니다. 이 문장 자체는 너무나 쉬운 단어들로만 있죠. 여기에서 안 들렸던 이유가 뭘까요? 쉬운 단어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빠르게 나왔기 때문에 아직은 나의 초당 단어 수가 확보가 안 된 겁니다. 초당 단어 수를 계속 높여주셔야 됩니다. 자, 초당 단어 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제가 이전에도 다른 컨텐츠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처음에는 느리게 반복을 하시다가 서서히 속도를 높여 가셔야 돼요. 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 이런 식으로 일단 발음을 하시면서 속도를 높여 가시면서 원어민 소리를 다시 들어보시면 원어민의 소리가 훨씬 더 잘 들리시는 걸 발견을 하실 거예요.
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
자, 그런데 여기 발음에서는 약간 알아듣기가 힘들었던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是不是를 제대로 시 발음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쵸? 是不是가 아니고 是不是, 是不是, 是不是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슈자가 호흡이 빠져버려서 그냥 R 소리만 남습니다. 是不是, 是不是,
是不是因为我喜欢你？
是不是. 약간 슈자 소리가 있긴 한데 거의 르처럼 바뀌게 돼요. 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뭐가 어, 뭐 是不是 <laughs> 이렇게 지나가니까 뭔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이 문장을 통해서 하나 배워가실 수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이 是不是라는 단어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이게 들리지 않았던 이유는 원어민의 어떤 똑같은 단어일지라도 다르게 발음하는 경우가 있구나라고 이런 사례 하나를 나의 이런 지식 창고 안에다가 하나 넣는 겁니다. 是不是, 아, 是不是를 是不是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할 수도 있구나 라고 이렇게 하나의 어떤 내 머릿속에 발음 컨텐츠 하나를 넣는 거예요. 是不是, 是不是, 是不是 이런 현상들은요, 다른 단어들에서도 정말 자주 일어나고요. 그리고 또 신기한 건 이런 현상들은 계속 규칙적으로 일어나요. 여러분들이 한 번 이렇게 내가 못 들은 것들을 오답노트 정리를 해두시면요, 나중에 이것들이 또 반복되면서 들려올 땐 훨씬 더 명확하게 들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是不是가 是不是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는 정말 정말 많습니다.
坐在水上的感觉是不是很爽？
是。
是不是觉得爽爆了？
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 그리고 여기에서 因为라는 발음도 因为 씹어서 발음하고 있지 않습니다. 因为를 그냥 因为因为因为因为是不是因为我喜欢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아, 因为도 좀 원어민이 빨리 발음할 때는 뭔가 약간 흘려서 발음하는구나. 우리가 한국어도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씹어서 발음하지 않습니다. 보통 그냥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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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조금 심해지면 그냥 안녕하세요. <laughs> 그냥 다른 외국인이 들으면 뭐지 이게 한국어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발음이 뭉개져 버리는데요. 근데 한국 사람들끼리는 소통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 그쵸? 여러분들이 중국어에서도 이렇게 뭉뚱그려서 발음하는 것들을 앞으로 여러분들의 이 듣기 실력 안에 계속 집어넣어 주셔야 됩니다. 因为를 因为因为因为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고 있어요. 是不是因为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좀 흘려 발음하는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명확하게 들리는 뭔가 정말 신기한 현상이 앞으로 계속 생기실 겁니다.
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是不是因为我喜欢你？
자, 그러면 이제 뒷문장을 또 보도록 할 텐데요. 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 라는 문장입니다. 이게 정말 빨리 나오니까 자, 한번 들어보실게요.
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
자, 이렇게 너무 빨라서 안 들리는 문장들은 아까 제가 알려드린 접근법으로 계속 접근을 해보는 거예요. 아, 내가 단어를 몰라서 이걸 못 들었나? 첫 번째 단어를 한번 짚어보는 겁니다. 所以 그래서 라는 단어 알고 있고요. 你就 너는 그래서 可以 할 수 있다. 可以 정말 쉬운 단어죠. 可以随便 멋대로 걸핏하면 이라는 단어죠. 随便随便随便이라는 단어도 사실 거의 좀 기초 단어에 가깝게 아주 아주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随便随便对我 나한테 라는 개사 목적어 구조입니다. 对我 나한테, 이것도 정말 정말 쉬운 단어죠. 对我乱发脾气 이건 조금 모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뒤에 发脾气는 아실 거예요. 发脾气 하면요, 화를 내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근데 원래 화를 내다라는 표현 生气랑은 조금은 달라요. 生气는 그냥 성을 내는 이 사람의 이 모습 자체를 묘사하는 단어인데요. 发脾气는 发 하면 발산하다 할 때 그 발자잖아요. 发脾气 하면은 화를 밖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生气 하면 화가 난 모습 자체가 보이는데 发脾气 하면 다른 사람한테 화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내버렸다는 이런 느낌을 나타내는 거예요. 发脾气,发脾气. 근데 지금 发脾气 앞에 乱이 있습니다. 乱.乱 하면요, 혼란하다 할 때 그 뒤에 란자예요. 그래서 乱发脾气 하면은 제멋대로 화를 내다 라는 표현이 되고요. 자, 그러면 단어를 혹시 모르시는 단어가 있으셨으면 지금 익히셨으면 되고요.
이제 단어를 익혔으니까 이제는 아는 단어가 되었는데 이게 계속 나한테 잘 들리는지 다시 들어보는 거예요.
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
자, 아직까지도 잘 들리지 않으신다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 속도는 너무 빠르기 때문에 아직 초당 단어수가 확보가 되지 않은 거라서 이 초당 단어수를 높여주면 되는 거예요. 所以你就可以，所以你就可以，所以你就可以，所以你就可以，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随便对我。 근데 여기에서 对我는요, 对我라고 정확히 발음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对我가 아니고 对我 또 이런 식으로 발음이 돼요. 왜 그러냐 하면, 자, 언어란 건 효율성을 추구합니다. 발화 스피드가 빨라지면요, 어쩔 수 없이 꼭꼭 씹어서 발음을 할 수 없게 돼요. 이거는 과학적인 현상입니다. 발화 스피드가 빨라지면 발음은 뭉개집니다. 对我 이렇게 되지 않고요. 对我 또 이렇게 지금 뒤에 对 할 때 이 이자가 거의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맞아 아니야 라고 할 때 对不对 라고 할 때도 对不对 이걸 빨리 하게 되면 그냥 对不对对不对 이렇게 되거든요. 앞에가 对가 아니고 그냥 对 뚜로 나고 对不对 이렇게 나는 현상이 있는데요.
所以就每天上下学暗中保护我，对不对？对不对？对不对？
비슷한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도 对我 이게 아니고 그냥 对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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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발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발음 연습을 하실 때는 정확한 발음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对我对我对我. 근데 이게 빨라지면 또, 또, 또 乱发脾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이해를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의 발음은 정확히 연습을 해주시면 되세요. 아무튼 오늘은 듣기 컨텐츠이기 때문에 원어민은 지금 이렇게 발음을 하고 있어요. 对乱发脾气，对乱发脾气，对乱发脾气，对乱发脾气。所以你就可以随便，所以你就可以随便，对乱发脾气，对乱发脾气。 자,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
자, 이제는 좀 더 아까보다 훨씬 많이 들리실 거예요. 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所以你就可以随便对我乱发脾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조금씩 조금씩 더 들려가신다는 걸 경험을 하실 겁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듣기 실력을 높이시려면요, 단순히 맨날 열심히 공부만 한다고 듣기 실력이 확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듣기 실력은요, 내가 잘 들은 것들을 계속 듣는 그게 아니고 못 듣는 것들을 왜 못 들었는지 분석하고 그것들을 더욱더 잘 들을 수 있게끔 훈련을 하시는 과정 속에서 더 효율적으로 향상되는 겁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중국어 컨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기부기였습니다.